오늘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4대 서신이라고 합니다. 바울이 쓴 여러 가지 편지 중에 4대 서신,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를 4대 서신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비중과 그리고 분량이 많은 서신인 것이죠. 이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아주 치열한 논쟁이 나오는데 그 논쟁은 믿음이냐 율법이냐 하는 논쟁이에요. 교회 역사상 가장 치열한 대논쟁이라고 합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구원을 받으려면 두 가지를 반드시 했어야 하는데 첫 번째로 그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할례를 받았느냐? 두 번째는 뭐냐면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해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믿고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바울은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바로 이것이 율법이냐 믿음이냐 하는 아주 대논쟁이죠. 유대인들이 할례와 율법의 목숨을 걸었는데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다. 이것이 바로 자유의 대헌장이라고 불리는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철저히 믿음으로 구원받고 자유함을 누리는 것, 바울이 이것을 선포하자 유대교의 기둥이 흔들흔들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그렇게 싫어했습니다. 바울이 전도하는 곳에 가면 유대인들이 어김없이 가서 바울이 전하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할례와 율법을 받으십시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괴롭히고 그렇게 방해하고 그랬던 것이 유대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참 불쌍하죠. 같은 유대인 동족에게 버림받고 미워함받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쫓아와서 복음을 훼방하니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믿음을 강조하며 복음 전하기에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이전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이전에는 나쁜 일을 일삼았더라도 착한 사람으로 바뀌고, 이전에는 나밖에 모르고 내 이득을 위해서라면은 어떤 사람도 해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품었다면 주님을 믿은 다음에 완전히 변화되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살게 되고 이웃을 위해 살게 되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음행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을 추구했던 삶을 버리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갈라디아서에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변화된 사람이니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바울은 한 가지를 더 강조합니다. 한결같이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을 강조해요. 한결같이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신앙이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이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강조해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주님을 따랐는데 신앙이 바뀌어서 주님을 따르지 않거나 주님을 배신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미 우리는 변화받았으니 주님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복음과 다른 복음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복음과 다른 복음. 너희가 복음을 듣지 않았느냐? 복음을 알지 않느냐? 그런데 왜 다른 복음에 귀를 기울이냐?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바울이 말한 다른 복음이 무엇일까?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갈라디아 교회를 알아야 합니다. 이 교회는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이 갈라디아 지역을 방문을 해요. 여기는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인데 이 지역에서 아주 애정을 갖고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죠. 하지만 바울에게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주님이 붙여주신 별명이 있는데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이방인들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래서 바울은 어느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한 후에 그곳에 끝까지 머물지를 못하고 이방인들을 위해서 택한 그릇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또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한 후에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는데 이 안디옥 교회는 바울을 파송한 교회예요. 여기에서 다시 전도를 하고자 마음을 먹고 준비하고 있는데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을 떠나자 그 지역에 거짓 교사들이 왔다는 소식이에요. 이 거짓 교사들은 누구냐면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사람들인데 바로 할례를 강조하고 율법을 강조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갈라디아 지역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여러분에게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했죠? 그거 아닙니다. 성경을 읽어보세요. 성경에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율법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가르쳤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할례가 바로 바울이 말한 다른 복음이었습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종교적인 의식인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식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 남자로 태어나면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구나라는 그 표식을 갖고 살게 돼요. 할례를 받음으로 구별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라는 것을 당당히 드러내며 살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할례를 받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발벗고 나서서 바울이 가르쳤던 것을 뒤집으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것이 갈라디아까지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이제 막 이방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이들은 신앙에 혼선이 왔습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워했어요. 아니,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했는데 이 사람들이 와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이 말은 무엇이냐? 이 가르침은 무엇이냐? 이제라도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라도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하는 거 아니야? 율법의 조항이 이만큼 많은데 이거를 이제부터라도 다 지켜야 내가 구원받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바울의 사도권에 시비를 걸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스스로 자신을 사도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 사도가 누군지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께 임명받은 사람, 예수님과 함께 활동했던 사람, 예수님과 함께 밥을 먹으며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한 12사도만이 사도입니다. 어떻게 바울이 사도입니까? 그 사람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더 흔들흔들했겠죠? 바울이 사도도 아니었던 거야? 그럼 대체 저 사람은 누구였단 말인가? 이렇게 아주 아주 신앙의 혼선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막 화가 머리끝까지 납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 저주라는 단어를 써요. 저주라는 단어를 쓰면서 이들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1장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정말로 강하게 말하고 있죠? 왜 이렇게 바울이 강한 어조로 말했냐? 그것은 교인들의 신앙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교인들이 복음, 곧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다른 복음, 할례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신앙이 흔들흔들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거기에 영향을 받아요. 그 옆에 있는 사람도 신앙이 흔들흔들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있는데 이 한 사람이 흔들리면 그 옆에 있는 사람도 저 사람은 왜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지? 저 사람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마음에 지금 막 요동하는 것, 그게 맞는 건가? 이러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교회의 특성은 한 사람이 무너지면 다른 사람도 무너질 수 있어요. 바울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서신을 쓰지 않으면 교인들이 더 많이 흔들리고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신앙이 변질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강조하기 위해서 바울은 오늘 말씀 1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십자가를 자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 지금 신앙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십자가를 자랑하십시오. 이렇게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 성경을 보고 함께 읽어볼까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에게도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이 예수의 흔적이라고 하는 말은 공동 번역에는 예수의 낙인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새 번역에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헬라어로 스티그마라는 말인데 낙인, 문신이란 뜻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가축, 기르는 가축에 이 쇠 도장, 불에 달군 쇠 도장을 꽝 찍어서 이 주인은 누구입니다 라는 표시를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스티그마, 예수의 상처 자국, 예수의 낙인, 예수의 흔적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흔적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보면 보통 어느 한두 군데 깨지고 아문 흉터 자국이 있죠. 저도 워낙에 활동적이어서 몸에 보면은 넘어져서 생긴 흉터가 있는데 그 흉터를 보면 내가 언제 몇 살 때 뭘 하다가 이 흉터가 생겼는지를 잘 알아요. 아, 내가 그때 야구를 하다가 안타를 쳐서 2루까지 달리는데 슬라이딩 하다가 무릎에 상처가 났지, 그때 생긴 흉터지. 누가 이 흉터 언제 생긴 거예요? 물어보면 아, 그거 몇 살 때 뭐 하다가 생긴 흉터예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 자국이 있습니다. 바울에게 누가 됐든지 항상 당신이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바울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그럼요, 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저는 사실 율법에 철저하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내가 그들을 잡으러 다메섹 도상으로 내려가다가 그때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눈에 비늘 같은 것이 생기고 그렇게 고생고생하다가 주님께서 그 모든 것 나에게 참된 해방을 주시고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 이 간증, 재판장에서 서더라도 당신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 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바울이 수많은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이 간증을 빼놓지 않고 전했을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왜 이것을 당당하게 전할 수 있었는가? 그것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정말 생생해서 언제든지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제가 심방을 하거나 대심방 때 언제 교회에 나오게 됐습니까? 언제 주님을 만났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 모든 사람들이 제가 언제부터 교회 갔고 언제 예수님을 만났고 술술술 다 이야기를 하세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난 기억이 정확하고 확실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예수님을 만난 기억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흔적처럼 남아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영상 하나를 보았는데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과도 참 내용이 같아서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우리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상 속 주인공은 젊었을 적에 아주 유명한 발레리나였습니다. 근데 이제 육신이 쇠하여지고 연로하셔서 또 치매에 걸려서 그 여생을 요양원에서 마지막 보내게 되는데, 이분께 차이코프스키의 백조의 호수를 들려드리자 그 마음속에 있었던 기억이 살아나서 휠체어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렇게 춤을 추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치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기억을 앗아갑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억은 뺏어가지 못했습니다. 저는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기억, 그 기억은 우리 마음에 흔적처럼 남아서 절대로 절대로 그 누구도 이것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잊혀질 수 없습니다. 언제 누가 나에게 물어봐도 나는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예수의 흔적을 내 마음에 지녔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신앙인들을 가장 괴롭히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마음을 가장 괴롭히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 신앙인이 맞나? 내가 지금 교회에도 못 가는데, 잘 가지 못하는데 신앙인이 맞나? 이 생각이 우리 교인들을, 우리 성도님들을, 신앙인들을 괴롭힌다고 해요. 교회에 안 간 지도 너무 오래돼서 이제 내가 가도 나 알아봐 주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이러한 마음도 든다고 합니다. 실제로 교회에 오지 못했던 날들이 많습니다. 아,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 수도 있겠구나. 그 생각과 함께 이런 마음도 든다고 합니다. 내가 예전에는 정말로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내가 잘 모르고 어떻게 계획해야 될지 모를 때 주님의 뜻을 구하며 말씀을 보고, 내 마음이 괴로워서 슬픔 가운데 있을 때는 찬송을 부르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님께 기도하며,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봉사하라 하시면 어느 자리건 아멘 순종하며 나아갔는데, 이제는 그 열심히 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거 아닐까? 마치 다 타버린 그런 재가 돼버린 것은 아닐까? 마음 한켠에 자꾸 내 마음을 두드린다고 해요. 너 이제 신앙이 다 식었잖아. 너 이제 신앙생활 잘 못하고 있잖아.
다 잊어버린 거 아니야? 자꾸 이러한 마음이 두드린다고 해요. 마음이 뜨끔해져서 정말로 풍선이 팍 터진 것처럼, 커피가 식어버린 것처럼 그런 기분이 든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한 번쯤은 해봤을 법한 고민인 것 같습니다. 신앙이 변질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 그래서 다시 열심을 내려고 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그러한 때인 것입니다. 정채봉 씨가 쓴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라 라는 책에 보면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제목이 인간 낚시 대회예요. 악마의 우두머리가 그 모든 사탄의 부하들을, 사기를 이렇게 올려주기 위해서 인간 낚시 대회를 엽니다. 그래서 그 글에 보면 오늘 저녁까지 가장 많은 사람을 나에게로 데려오는 자에게 상을 내리겠다. 그래서 낚시 좀 한다고 하는 모든 그러한 악마들이 출동을 하죠. 그래서 저녁 때가 돼서 돌아오는데 어떤 사람은 이만큼 데려왔습니다. 어떤 악마는 이만큼 데려왔습니다. 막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데 어떤 한 악마가 이 낚시 바구니에서 끝도 없이 계속 이렇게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두머리 악마가 너무 놀래서 아니 어떤 방법을 썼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데려왔냐 물어보니까 저는 포기라는 미끼를 썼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이제 늦었잖아. 이제 너 안 되잖아. 신앙생활 할 수 없잖아 했더니 저를 그냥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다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포기해야 합니다. 당신은 늦었잖아요. 더 이상 열심을 낼 수 없잖아요. 이러한 속상이 있을 때 우리는 바울의 오늘 고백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자랑하면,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면 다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 기억은 살아나서 내 마음속에 뜨거움을 그리고 활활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바울의 이 외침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길어질수록 많은 것이 바뀌고 또 앞으로 더 많은 것이 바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절대로 바뀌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던 그 사실은 바뀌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됐고 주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셔서 내가 구원받았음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내 마음속에 뜨거움으로 살아날 수 있는 것이고 그 뜨거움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신앙이 약해지고 위축된다고 생각될 때 내 안에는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주 앞에 마음을 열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저희를 아끼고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 주시며 복된 길로 인도하셨는데 어려운 때를 보내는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고 흔들리는 모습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염려되며 우리 마음이 괴로울 때가 많은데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내가 주님을 잊고 살진 않은가 그렇게 생각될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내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예수의 흔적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견고해지며 주님을 바라보며 계속해 전진해 갈 수 있는 참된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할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